안녕하세요. 크루즈러버입니다. 크루즈선에는 무엇이 있으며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오늘은 크루즈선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돌아보실까요? 크루즈선에는 호텔룸처럼 생긴 크루즈룸이 있습니다. 선상 호텔이다 보니 규모는 일반 호텔보다 조금 작아요. 그러나 샤워실이 있는 화장실이 있고 티비와 작은 냉장고, 금고가 있는 침실이 있습니다. 식당에는 메인 식당과 뷔페 식당, 패스트푸드 식당과 스페셜 식당 등을 비롯해 많은 식당들이 있습니다. 메인 식당과 뷔페 식당을 비롯해 여러 종류의 식당들은 식사료가 크루즈 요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류와 소다류, 또한 스페셜 식당에서 먹는 식사비는 요금이 따로 부과됩니다. 크루즈선에는 제법 큰 규모의 극장이 있습니다. 브로드웨이 뮤지컬 같은 공연과 마술을 비롯한 다양한 쇼들이 매일 공연됩니다. 여러 개의 공연장들이 있어서 각종 공연을 보고 배우고 음악과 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선상 카지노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룰렛, 슬롯머신과 블랙잭을 비롯한 각종 도박에 관한 게임들이 손님들을 유혹하고 있지요. 두 개 이상의 수영장과 몇 개의 자쿠지가 있습니다. 또한 워터슬라이드가 있어 어린이와 어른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선 덱입니다. 바다를 보며 여유롭게 햇볕을 즐길 수 있는 장소이지요. 헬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바다를 보며 운동할 수 있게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미니 골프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크루즈선에 따라 암벽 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탁구대도 있고 게임 기구 등도 있습니다. 농구장에서는 경기도 하고 게임도 합니다. 크루즈선에 따라 범퍼카를 타거나 파도 타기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또한 볼링장이나 아이스케이트장도 있습니다. 도서실을 겸한 게임룸이 있습니다. 책을 보거나 친지와 함께 테이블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예배실이 있어서 기도를 하거나 종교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크루즈 손님들이 문의나 문제를 담당해주는 게스트 서비스 센터는 크루즈의 중간층에 있습니다.
한쪽에는 기항지 여행을 상담해주는 상담원들이 있습니다. 다음에 가고 싶은 크루즈 여행을 상담해주는 Next Cruise 룸이 있습니다. 크루즈선에는 다양한 가게들이 있어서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각종 주류와 주얼리, 명품을 판매하는 면세점도 있습니다. 크루즈선의 하단부에는 메디컬 센터가 있어서 손님들이 응급상황에 대처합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놀거리, 즐길거리 등이 많이 있습니다. 매일 방으로 배달되는 선상신문을 보고 그날의 즐길거리 중에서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 하면 됩니다. 오늘은 크루즈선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전해드리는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매일이 일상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